야타요 야타.
애쉬, 시그마, 메르시.
나 시그마면 그냥 진짜 야타 해도 되겠는데?
여기 애쉬, 여기 아나.
어, 나 그냥 천천히 해볼게. 아이고.
아우, 존나 세네.
맥크리도 있네.
공버프 뭐니?
어, 움직이지 못하네. 탱커랑 딜러 교환인데 이거?
어,
애쉬 조심, 애쉬 조심. 살린다, 살리는 거 안 돼!
안 돼.
어?
아이고.
어, 힐 밴 빠지고.
어,
아, 어.
와, 들켰다.
나이스.
우리 방벽 갈렸어, 갈렸어.
응.
나도 맥크리 해야겠다.
아우, 근데 나도 여기 밀고 들어온다.
나도 같이 딜 넣어야겠다. 예.
아, 살려줘, 살려줘.
아이고. 나이스.
나이스.
살리겠다, 근데.
어.
살렸다.
차라리 그냥 진짜 윈스를 할까? 어, 인벽이 녹는데요?
저기도 노고 있어, 저기도 노고 있어요. 저기 힐 밴 빠지고.
아, 죽었다. 아이, 뽕까지 뺐다.
뽕 뺐다, 뽕 뺐다, 뽕 뺐다.
아, 죽었다.
뽕이랑 시그마공 석양까지. 남은 거 메르시 궁 하나.
초트색이다, 뒤에. 어?
어?
야, 뒤에 그거 있어. 시그마 올라가, 너희들 뒤에.
아이고. 오, 나이스인데, 나이스인데요?
아이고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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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여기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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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
나이스.
어.
나이스!
아,
좋았다.
어, 튀기도 사실 너무, 너무 잘 쏘네.
잘하시네.
후야. 후에.
좀 빨리 밀어야겠다. 내가 할 게 없다.
누나 딜해. 누나도 딜해.
내가 할 게 없어요. 멀어서.
어, 저 이제 방벽 없어요. 어, 돼지 맞았다.
다이너마이트 나이스.
어, 힐 밴 못 먹었어요?
힘 빠지고. 나이스.
아, 잔다.
어?
아, 이걸 헤드 맞추죠?
살릴 수 있어요? 오케이.
네.
어.
오케이.
시그마 공 있을 거예요? 아나 힐 밴 빠지고.
지금만 필. 나이스.
시그마 컷.
수면 빠지고.
나이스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빨리 밀어, 빨리 밀어.
애들 힐러도 아직 못 받아놨어요. 애들 메르시.
앞에서 계속 하세요.
오.
앞에서 계속 하세요. 앞에서 계속 하세요. 응, 앞에서 계속 해야 돼.
아나 수면 빠지고.
끝.
나이스.
예.
나이스.